자, 5절에 정부 보조금이야. 정부에서 이제 기업에 보조금을 준다는 건데, 정의가 그렇게 돼 있지. 기업의 자원을 이전하는 정부 지원금이다 하는 거야. 근데 이게 기업에 진짜 지원을 해줬는지 안 했는지 이게 애매한 것들이 있어. 그럴 때는 그냥 정부 지원금으로 보지 말고 일반적인 그냥 거래로 봐라 하는 얘기고. 근데 이런 게 있어. 국가에서 아주 낮은 이자율 또는 아예 이자율이 없어. 무이자로 돈을 빌려줬을 때 이거는 누가 봐도 명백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거는 정부 지원금으로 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회계 처리한다면 그런 얘기야. 봐라. 내가 어떤 기업이 국가로부터 100억을 대출을 받았어. 근데 이게 이자가 아주 낮거나 거의 없어. 그래서 이게 지금 실질적인 가치는 30억밖에 안 돼. 그러면은 이 부분을 정부 보조금 뭐 이런 형태로 처리를 한다고 말이야. 여기서 현재 가치가 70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그 무이자나 아주 낮은 이자율의 대여금이다라고 하게 되면 이 차입금의 현재 가치가 아주 낮을 거야. 이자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 차액을 정부 보조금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고. 근데 이 정부 보조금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 자산 취득에 활용을 해라 해서 보조금을 주는 경우야. 그다음에 수익에 보존해라 또는 비화폐성 정부보조금, 그러니까 토지라든지 건물이라든지 이런 부동산들을 보조해 주는 경우가 있어. 응? 자, 그럼 하나씩 보자. 자산 취득 관련한 보조금인데, 여러분들 요거는 응? 우리가 유형자산편에서 공부를 한 거야. 그래서 자산의 차감 항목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 이연 수익으로, 그러니까 부채로 잡을 수도 있어. 이렇게 했다가 내용연수 동안, 이 자산의 내용연수 동안 자산 차감 항목으로 처리하면은 감가상각비와 상계하고 부채로 잡으면은 내용연수 동안 수익으로 인식한다. 응? 비용하고 상계하나 수익을 인식하나 똑같은 얘기야. 그래서 이 관련된 거는 8장 유형자산편 다시 한번 살펴보고 정리를 해. 그 다음에 수익에 보조할 목적으로 보조금을 주는 경우가 있어. 어떤 거냐면은 예를 들어 볼게. 연탄회사라고 해봐봐. 우리 연탄 떼는 사람들은 서민들 아니야. 그럼 국가에서 뭐라고 하느냐? 야, 너 100원만 받아라. 응? 원래 정상 가격이 120원이라고 가정해봐. 연탄에. 근데 국가에서 요거는 서민들이 쓰니까 너 100원만 받고 너 20원은 내가 보조해 줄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정부 보조금 수익 이렇게 있잖아요. 국가에서 보조해 줬어. 또는 이제 기타 수익으로 잡는 거예요. 또는 국가가 정책적으로 일부 산업을 보호할 목적으로, 자, 이 중국산 또는 동남아에서 아주 저가 원재료가 막 들어왔어. 응? 근데 원래 100원짜리야 이게. 동남아나 중국에서 들어오는 100원짜리야. 국내에서 공급 받으면은 국내 원재료 하청업자한테 받으면은 120원이야. 그럼 이제 이 회사 입장에서 보면 아니 중국산 재료 쓰면은 100원에 살 수 있는데 국산 원재료 쓰면은 120원 아니야. 그럼 20원 손해 보잖아. 그거를 국가에서 보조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나가는 돈은 100원 아니야. 그렇지? 그 원재료에서 이제 빼버리면은 원재료 가격이 100원이지. 이렇게 관련 비용에서 차감한다. 관련 자산에서 차감할 수도 있고, 하여튼 수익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 비용에서 뺄 수도 있고. 이렇게. 어차피 원재료야 이제 나중에 제품 원가로 가는 거 아니야. 매출 원가로 가니까 요게 원재료에서 차감된다. 이렇게. 그러다가 이 보조금을 줬다가 이렇게 이 기업이 엉뚱한 짓을 해. 국가가 원하는 대로 쓰질 않는다고 말이야. 그럼 다시 반환을 해야 되겠지. 이때는 어떻게 하느냐? 추정의 변경으로 처리. 추정의 변경은 전진법으로 회계 처리한다. 무슨 얘기냐면 100원 다시 돌려줘야 되잖아. 그러면 이제 이 정부보조금 현재 70원 남아있어. 70원 주고 30원은 이미 수익으로 인식한 부분이야. 그러면은 그걸 그냥 지금 와서 손실로 처리하는 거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과거에 30원만큼은 회사가 수익으로 인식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미 수익으로 인식한 이 부분을 소급 수정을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 말이야. 이미 이 수익으로 인식한 부분은 단기 손실로 처리를 하지 과거의 재무제표를 다 바꾸고 조정하고 이렇게 할 필요 없어. 복잡하니까 그냥 손실로 처리하고 앞으로만 잘해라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과거에 정부 보조금을 주면서 국가가 이러이러한 걸 좀 국가가 지시한 사항들을 이행을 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그러면은 그냥 반환해 가면서 그 차액을 단기 손실로 처리를 하고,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재무제표까지 다 수정하는 건 아니야. 자, 이게 이제 있어요. 국가가 이렇게 부동산을 특히 대부분 토지지, 토지를 이렇게 보조해 주는 경우가 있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공정가치로 인식하는 거예요. 예? 공정가치로 인식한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정부 보조금 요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대부분 이제 토지를 보상을 해주고 그 위에 건물을 짓게끔 해. 그래서 이게 건물을 지었을 때 내용연수가 10년이다 그러면은 요 건물이 지금 X 3년에 완공이 되고 이때 10년 동안 이제 사용된다 그러면은 요 정부 보조금을 요 내용연수 동안, 이 건물의 내용연수 동안 수익으로 인식하라. 그런 얘기야. 예, 그래서 정부 보조금 관련해서는 뭐 요 정도 정리하면 될 것이고, 자, 이런 문제 한번 봐봐. 정부 보조금은 주주지분에 직접 인식하지 아니한다. 즉 자산 관련 보조금은 재무상태표 2년 수익으로 인식하거나 자산 장부금액을 결정할 때 차감해서 표시한다. 자산 차감 항목으로 처리하든지 부채로 처리하든지 이렇게. 수익 관련 보조금은 기타 수익으로 인식하거나 관련 비용에서 차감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정부 보조금을 인식하는 상환 의무가 발생하면 회계 정책의 변경으로 본다. 아니야. 회계 추정의 변경으로 봐서 전진 적용하는 거야. 이게 소급 수정을 하게 되면 이게 회계 정책의 변경으로 보면 소급 수정을 해야 돼. 과거의 재무제표까지 다 뜯어 고쳐야 돼. 너무 복잡하니까 전진 적용을 해서 회계 추정의 변경으로 봐서 전진 적용을 한다. 이렇게. 비화폐성 정부보조금은 공정가치로 평가하고 보조금과 자산 모두 공정가치로 회계 처리한다. 금방 얘기했어. 토지 관련된.